서씨와 구천 이야기. 중국의 춘추전국시대 오나라와 월나라는 원수였다. 오나라 왕 합려는 절강성 싸움에서 화살을 맞고 죽으며 아들에게 부차야, 월왕 구천은 내 아비를 죽인 원수다. 잊지 말아라 하였다. 부차는 아버지 원수를 갚기 위해 섬나무를 깔고 잠을 자며 신하에게 아버지 유언을 외치게 하였다. 그 말을 듣고 월나라 구천은 오나라를 쳐들어갔다. 오나라 군대는 적보다 숫자는 적어도 복수심에 불타 월나라를 괴멸시켰다. 오나라에 붙잡힌 구천은 살았다는 것만으로 위안을 삼기로 하였다. 신하 범려의 말대로 부차 아버지인 합려의 묘지기를 자청해 묘를 지키며 치욕스럽게 살았다. 부차가 구천을 의심하지 않게 되자 오나라의 영원한 신하가 되겠다고 맹세하며 월나라로 돌아가게만 해달라고 빌었다. 오나라 백비는 항복을 받아들여 화해하면 사방의 군웅들도 잠재울 수 있다며 구천의 원을 들어주라고 하였다. 부차는 속국으로 살겠다는 약속을 믿고 구천을 돌려보냈다. 구천은 월나라로 돌아와 옆에 짐승의 쓸개를 놓고 매일 핥으며 복수의 칼을 갈았다. 구천의 신하 범려는 미인계를 쓰자고 주장했고 그의 말대로 미인계를 쓰기로 하고 전국에 돌아다니며 미녀를 뽑았다. 이때 뽑힌 미녀가 중국의 사 대 미녀인 서씨다. 중국의 사 대 미녀는 양귀비, 왕소균, 서씨, 초선이다. 서씨의 본명은 시아광이며 아버지는 나무꾼이었고 어머니는 빨래를 하는 일을 했다. 서씨는 철저하게 훈련을 받고 오나라에 보내졌다. 부차는 서씨에 빠져 국력이 약해졌다.
월나라 구천은 십이 년 후 오나라를 쳐들어갔다. 칠 년 싸움 끝에 부차는 구천 앞에 무릎을 꿇었고 여러 나라 제후국 앞에서 패자가 된 의식을 치러야 했다. 구천은 목숨을 살려준 옛일을 생각해 부차의 목숨을 살려주려 하였으나 부차는 자결하였고 서씨는 오왕 부차를 따라 죽었다고 전한다.